오늘은 염색도 하고 네일도 했어요. 왜냐면 내일 웨딩 촬영이 있거든요. 그냥 손톱 길이가 엄청 짧아요. 그냥 했어요.
서류 두 장을 건네줍니다.
아, 아줌마 같지 않아?
엄마 보내줘야겠다. 그렇지. 어때? 어려졌지?
오빠 너무 가깝다.
영상을 찍으라고?
응.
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.
아, 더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가지고요.
촬영은 항상 타이트하게 하는데, 음, 아무래도 이제 다들
그쵸? 예, 알겠습니다. 물들이 나오면 바로 다음으로 예.
몇 시까지 어떻게 끝내드려야 될까요?
어, 그냥
구두?
지금 친구 웨딩 촬영하러 따라왔고요. 옆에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오빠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첫 촬영이 첫 씬이 첫 씬.
더 원하게.
오, 좋아요, 좋아요. 어, 또 좋아요.
오.
디딤발 좀만 길게. 디딤발. 응, 또 보고 빗줄기 조금만 더.
어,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.
볼까요? 밑에 좀, 네, 갈비뼈 주름 지는 것만. 신랑 잘하시네. 신부님 고개 숙여서 부케 한번 바라보고요. 오케이, 신랑 신부님 한번 바라볼게요. 오, 좋아요. 신랑 왜 이렇게 잘해요? 가까이 더 한 번 더. 조금 더 이렇게 올려주면서. 그렇죠.
음.
첫 번째 드레스.
아, 맞아요.
야, 젊었을 때 해야지, 결혼을.
아직도 젊잖아요.
오빠 힘드세요?
네? 아니, 저는 괜찮아요.
오빠는 쉴 수 있을 때 앉아서 쉬세요.
네?
쉴 수 있을 때 앉아서 쉬세요.
네, 아, 괜찮아요.
신부님처럼 분위기.
바라보면서 좋아요. 고개 더 돌려주고. 끼, 끼, 끼 들고 있는 느낌. 그렇지! 됐다! 잘했어요, 신이. 그 오른발 살짝. 어, 맞아요. 오른발 짚어주면서 입술 힘 빼시고 신랑 발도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
원래 안 찍는 건데 자꾸 혼자 자기는 언제 찍나고 하셔서 찍고 있어요. 자칭 다섯 번째 찍으시는.
길게 끌어주세요. 그렇죠. 여기도 한번 바라보고.
예쁘다.
네.
신랑님 오른손을 그냥 허벅지 위에 놓으세요. 오른 후 반대손 앞으로 빼주면서 툭 앞쪽으로 내려 다리 다리에 꼬집어요. 앞쪽 허벅지. 잘했어요.
뭐 하시는 거죠?
우리 여기 신랑이 옆자리. 어, 네. 우리 정원이니까 조금만 웃어요. 무슨 신랑이 좀, 네. 자, 여기 보고 깰르. 좋아, 잘했어요.
잘 나왔나요? 오.
오, 어, 확 놀.
음, 이런 거 좋다.
아까 미는 거 좋았고, 그렇죠. 무릎 살짝만, 그렇죠.
오, 너무 예쁘다.
얼굴은 저쪽으로 더 수 있게. 시선은 아래로 내릴게요. 다리는 안 나올게요, 신랑님. 고개만 아래로 더 푹. 아, 이건 너무 귀여워. 어, 맞아요. 약간 그런 손끝 처리.
아라방자 같아요.
좋아.
<laughs>
공주와 왕자의 만남인가요?
여기 약간 인도의 만남인가요? 인도 아랍.
우리 얼굴 주름 한 번만 더 봐주세요.
안으로 걸어서 날씨는 좋지만 좀 춥네요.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
어, 어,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너 힘들지?
어, 네. 서로 보고 있어요, 신랑님. <laughs> 마주보고. 음, 그렇죠. 좋아요. 말고, 맞아요. 결혼식 나오, 끝나고 나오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밝은 느낌. 둘, 셋. 이게 기가 막혔어요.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 그렇죠. 좋아하면. 그렇죠. 예쁜 표정. 계속 할까요? 네. 반복할까요? 어.
두 개 다 좋은 것 같아요.
두 개가 좋은 것 같아요.
이걸로 할까요?
그때부터는 되게 힘들어하세요. 짧을 것 같아서.
그만.
짧은 것 같아요.
어, 근데
신랑님 카메라 한번. 좋아요. 그렇죠. 아무튼 하고 있어요, 신부님. 음. 그렇죠. 신랑 반지 낀 손, 신부님 반지 낀 손 위에 겹쳐버려요.
진짜 예쁘죠?
오, 우와.
가실게요.
가실게요.
어, 여기 되게 빛, 이게 이제.
신랑이 왼손 신부님 허리 받쳐주고 왼손. 신랑 등 뒤로 후진. 그렇죠. 오른발 앞으로 밀고 짝다리. 어른. 얼굴 서로 조금만 가까이.
근데 또 안 올릴 거예요. 한 세 달, 한 네 달, 한 반년 아니면 일 년 뒤?
제 만족이어서. 편집해서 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
밑에까지 나와 예쁜데. 오.
신랑 멋있게 테이블에 손도 하나 툭. 더 내려요. 툭. 접시 봐요, 접시. 그렇죠. 손 편하게 내리면서 신부님. 입술에 힘 빼고. 마무리 한 번 더. 이거 이거. 신랑 좀 더 슬쩍 다가갑니다. 그 정도. 고개 좀 더 올리고 가까이 얼굴 붙어주면서 시선 다양하게 마주도 보면서 뒤로 욕심내지 마요.
깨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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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르르
뒤로. 그렇지. 신부 입술 삐죽삐죽 옆돌아. 후. 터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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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부님. 신랑이 갸우뚱. 한 번만 더. 그렇지. 둘, 셋. 어, 뭐야. 오. <laughs> 헤드락 걸어서. 신랑 여기 보고 싫어해. 으. 그렇지. 유지. 아, 이쁘다. 좋아요. 한 번 더 기대면서. 그렇지. 좋아요. 고개 약간 세우고. 잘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예쁘게 나오면 잘 나오는 거 알죠? 네. 음. 각자만 생각하세요. 자, 나만 잘 봐야지. 둘, 셋. 한 번 더, 둘, 셋. 한 번 더, 둘, 셋. 더 웃으면서. 둘. 그렇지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못 찍어, 그러면. 한 번 더, 둘, 셋. 얼음, 한 번 더 마무리. 둘, 셋. 둘, 셋.
끝.
남자가 나오면 괜찮은데.
안녕하세요.
도착. 오, 첫 컷. 골라봅시다. 좋아.
앞에 좀 가봐.
웃는 거 이제 안 한다며.
아니 근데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, <laughs>
어때? 어, 이런 거 좋다. 이거 좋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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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 않아?
이거? 어. 이거?
어, 너무 싱그러워.
어, 마음에 안 들구나.
좋아. 다, 난, 난 내가 지금 다 좋아. 그러니까 너를 니, 네가 보고 골라보라고.
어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해.
근데 오빠가 좀
아, 이거 내, 야, 아, 놀리냐 지금 아까 그거? <laughs> 이 씨, 장난하네 진짜. 정도껏 해야지. 내가 적당히 나오면 고르라고 해. 아, 넘어가. 둘이 웃는 거 좋다.
넘어가.
아, 둘이 웃는 거 하나 하려니까. 아, 했어.
했잖아.
아, 그래요. 오, 인도, 인도 공주 같아, 인도 공주.
난 왜 이렇게 별로지?
이집트 공주. 이쁘구만. 진짜 이쁜데? 너무 이쁜데, 이거?
안 고르고 싶어, 근데.
어, 나다, 나다. 오! 야, 이런 거 그냥 원본으로 프로필 사진으로 해도 모르겠다.
오!
죽이는구만. 응? 야, 그냥 내 거만 다 고르고 가자. <laughs> 두 개씩만 고르래.
많이 고르면 안 돼. 근데 두 개도 고르면 추가금이 있어.
어.
우리 노, 와, 나 여기, 여기.
오, 너무, 너무 예쁘다, 이거. 야, 이거 너무 예쁘다.
사실 나
이거 그냥. 어? 아니, 꽃 위에 있는 거.
이거?
어, 어.
이거.
그래, 이거 해, 그러면. 네 원하는 거 해줘.
응. 은근히 자기 원하는 거 한다?
이런 거 좋네.
응, 별로.
내가 들어오니까 확실히 산다, 야.
Um,
아니, 너무 맛있다, 진짜.
yeah, yeah. I'm wondering if you know, uh, just you know.
음.